자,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이 사람 3일 내내 옷이 똑같네 라고 하시겠죠. 네, 제가 앞서 다 설명을 해드렸지만 제가 일이 있어서 시간을 비우게 돼가지고 일요일날 촬영은 하지만 이 운세라는 게 제가 딱 정각에 딱 12시에 올리니까 오전 12시에 올리게 되는데 이거를 미리 찍을 수밖에 없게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토요일 다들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또 어느새 일요일이 되었죠. 참 주말이 빠른 것 같아요. <laughs> 참 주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또 그리고 또 쉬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또 쉬기만 한다고 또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근데 또 그래도 휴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또 이게 쉬다가 일을 하려고 하니 그게 또 쉽지 않은 일이 아닌가라고 느껴지는데요. 그래도 내일은 월요일이지만 오늘 일요일 정도는 여러분들이 야식도 먹고 그리고 내일 걱정은 조금 더 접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, 오늘 일요일 여러분들과 제가 하루를 또 어떻게 보낼지 한 장을 한번 뽑아보도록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한 장을 뽑았습니다. 한 장을 뽑았는데요. 자, 어느 정도는 이게 나왔던 카드 같기도 한데, 자, 지팡이 9번입니다. 이제 완주 9번인데요. 완주 9번은 모습을 보시다시피 조금은 머리가 아픕니다. 예, 머리가 아프다는 것 자체가 어제 토요일 카드를 보셨다시피 토요일에도 고민을 했죠. 근데 그 일요일에도 좀 고민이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제가 봤을 때는 좀 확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고민을 좀 계속 붙잡고 있다라고 나오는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은 휴식을 취해야 되는 사람입니다. 자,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사람 자체가 내 것들을 잃기 싫어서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 내 것들을 뺏길까봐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지치고 힘들지만 이거를 아, 내가 없는 사이 이거 없어질 것 같아, 이런 불안감이 또 나타나는 카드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내 것들을 너무 지키기 위해서 불안함을 좀 느낄 수 있겠지만 그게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쪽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은 조금 휴식을 취해야 된다. 나가서, 그리고 오늘 갑자기 친구가 보자고 한다던가 지인들이 보자고 한다던가 갑작스러운 약속이 잡혔다. 그 사람과의 관계를 깨기 싫어서 내가 조금 힘들지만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간다. 그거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들의 건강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내 것들, 내 주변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내 몸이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행하려고 지키려고 나서지 마시고 그냥 오늘은 조금 이 자리에서 물러서서 아, 오늘은 아무 생각 없이 조금 휴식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새로운 주를 시작하고 그리고 9월을 대비하고 오늘 이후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것들을 오늘 하루를 자리를 비운다고 해서 여러분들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떠나가지 않을 거예요. 떠나간다라면 그 정도밖에 관계가 되지 않는 사람일 거고요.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을 하고 했는데 그걸 하루 비운다고 해서 그런 사이가 틀어질 거면 딱 그 정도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뭔가 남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지 마시고 오늘 하루 정도는 조금 내려놓고 아, 내일 돼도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라는 편안한 마음으로 일요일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요일 하루를 여러분들 시작과 그리고 마무리를 잘 하시길 바라면서 저도 이 카드를 보면서 아, 조금은 애쓰지 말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나 혼자만 노력한다고 해서 모든 게 또 다 되는 건 아니니까요. 여러분들도 조금은 도움이 되는 그런 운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일요일 운세도 여기까지 해보겠고요. 자, 그러면 월요일 운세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일요일 잘 보내세요. 안녕.